오늘은 2024년 3월 21일이 됩니다. 어제가 춘분이었죠. 오늘 21일 사주팔자를 보면 갑진 정묘 갑신일주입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갑자시가 되는데 오늘 일간은 갑목으로 잘 자라면 동량지목이라 해서 대들보 역할을 할 수도 있는 사람이 됩니다. 목은 즉 나무는 인을 주관해서 표면은 거칠어도 내면은 따뜻한 물을 함축하여 있죠. 인정과 지혜를 지닌 어진 사람이 됩니다. 지지의 목국을 이루고 화로 설기하게 되면 목화 통명으로 수명이 길고 장수합니다. 갑목의 묘월은 양인격이라고 하죠. 목기가 가장 강한 시기에 출생한 것입니다. 기운이 지나쳐서 흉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살로 가살, 즉 멍에를 씌워서 굴복을 시켜 도리어 공을 세우도록 하면 큰 인물이 되게 됩니다. 이것을 양인 가살격이라고 이름합니다. 오로지 경금이 있고 무기토 재성이 경금을 보좌하면 무직 또는 1호 공명해서 영웅의 호칭을 들을 수 있는 칭송을 듣는 사람이 되죠. 반드시 이런 사람들은 무직은 길하지만 좋지만 문직은 맞지 않아요. 만약 목이 왕하고 화가 있으면 목과 통명을 이루어서 인물이 수려하고 잘생기고 처세가 좋아서 출세합니다. 오늘 팔자를 보면 연간이 비겁 갑목이 투출해서 목국을 이룬 것 같이 아주 극엉합니다. 나무가 있는데 또 큰 나무가 있으면 그늘이 생기죠. 그래서 밑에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목이 천간에 갑목이 두 개 있으면 갑갑하다. 즉 갑갑한 환경에 처한 것과 같아서 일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경금 칠살이 힘이 있게 있어서 비겁을 극제하면 좋지만 경금이 실지 실세에서 매우 약하고 비겁은 매우 강합니다. 본시 비겁의 작용은 식상을 생해서 인성을 보호하죠. 인성을 보호한다는 것은 체면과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뜻이 됩니다. 부모나 형제로부터 도움이나 덕을 누리기 어렵고 형제와 우애하고 부모에 효도하고 자신은 가풍을 중시해서 가부장적이고 희생하는 정신이 강한 사람이 됩니다. 그 월간의 상관이 정화를 생하기 때문에 재물을 만들려는 의지는 남다른 사람이죠. 즉 게으르지는 않습니다. 수단과 융통성이 있는 사람이지만 출생 시에 무진시를 얻으면 더욱 좋은 팔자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